시세가 미쳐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부분의 모델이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며칠 사이 1000단위로 시세가 올랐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매장은 물론이고 resell 시장에도 컨디션 좋은 매물이 나오면 바로 순삭입니다. 공홈에 retail가는 미정이라고 나오네요. 전화하면 가르쳐줍니다. 작년에 물어봤는데 6천 정도로 기억납니다. 최근 시세는 1억 1천 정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금통이 1000대 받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롤렉스 금통은 타 하이엔드 브랜드처럼 취급받고 있습니다. 롤렉스 또한 물량 조절 정책을 펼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하기엔 금통의 박스는 참 아쉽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위에가 126334 데이저스트, 아래가 326935 스카이드웰러 금통. 금통 박스가 전체적으로 3cm 더 큽니다. 디자인은 똑같고 크기만 더 키웠네요. 금통이라고 박스는 별로 특별함은 없는 듯합니다. 처음에 박스 크기에서 살짝 기대를 하게 되지만 별다른 특별함이 없습니다. 내부를 봐도 별다른 특별함은 없고 아랫단 옆단 간격만 넓혔네요. 22년 2월 retail가 약 6천에 애프터마켓 약 1억 1천 정도입니다. 이번 달에 막 1억을 돌파했습니다. 찾는 분도 너무 많지만 물량이 너무 없습니다. 즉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초코 다이얼 파인덱스를, 왜 로즈 골드를 찾는지 이해할 듯 합니다. 개인 취향이지만 누구나 좋아할 만한, 누구나 한 번쯤 갖고 싶은? 지금 촬영하는 휴대폰이 갤럭시 A 시리즈 보급형이죠. 그런데 보급형 폰 성능 무시해버리는 스카이드웰러 금통의 포스. 고급진 화질로 보답하기 위해 갤럭시 22 울트라 주문했습니다. 역시 저는 로즈 골드가 좋습니다. 옐로우 골드는 범죄와의 전쟁 형님들이 찰 것 같아요. 아쉽게도 여기저기 출고 필름이 붙어있어 금통의 속살을 보여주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케이스 양쪽에도 이 정도면은 아주 resell을 위한 친절한 매장입니다. 백 케이스에도 필름이 살아있고 국내 매장 제품은 필름이 있는 거 아직 본 적이 없습니다. 해외판은 보통 필름이 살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롤렉스는 각 매장이 개인이 소유한 매장입니다. 롤렉스 본사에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배포하겠지만 전 세계에 수백 개의 매장이 컨트롤이 쉽지 않을 거고 필름을 떼고 안 떼고는 매장마다 이제 주인 맘인 듯 합니다.
롯데리아는 개인 매장이 많고 버거킹은 직영이 많습니다. 개인 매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대충 느낌 오시죠? 비록 resell 제품이지만 매장 출고 필름이 살아있는 최상급 컨디션 제품을 구매하면 기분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신차 출고처럼 필름 뜯는 맛이 있겠죠? Bracelet에는 필름이 없어 로즈 골드에 새겨진 브러쉬 느낌을 100% 느낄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시죠. 스카이드웰러 금통에는 스카이드웰러 스틸 모델에 없는 특별한 4개의 스탬프가 찍혀 있습니다. Hallmark라고 하네요. 궁금하신 분은 댓글 참고하세요. 해외 블로그 링크 남겨놨습니다. 스카이드웰러 금통 2부는 스카이드웰러 금값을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